오늘 점심도 맛있게 드셨나요? 5분 만에 할 수 있는 오늘의 주요 뉴스 9월 23일 뉴스런치 지금 시작합니다. 국가에서 지원하는 독감 백신 접종 서비스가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생후 6개월에서 만 9세 미만 아동에 이어 어제부터는 13세에서 18세 초중고교생과 임산부에 대한 무료 접종이 시작될 예정이었는데요. 일부의 유통과정에 문제가 있었음이 드러나면서 서비스가 전면 중지된 것입니다. 독감 백신은 빛이 차단된 상태에서 2도에서 8도 정도의 온도로 냉장 보관되어 유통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백신을 각 의료기관으로 유통하는 과정에서 백신 중 일부가 상온에 노출되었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제조 과정이나 냉장차의 온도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니고 트럭에서 백신을 꺼내 확인하고 옮기는 과정에서 상온에 노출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백신이 상온에 노출될 경우 단백질 함량이 낮아서 효능은 떨어지고 부작용을 초래할 가능성이 생깁니다. 한편 이 같은 사태는 예정된 수순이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백신 단가를 8,000원 정도로 책정했는데요. 이는 시중병원 납품가의 절반 수준입니다. 정부와의 백신 조달 계약을 낙찰받은 업체는 신성약품으로 올해 처음으로 백신 유통을 책임졌는데요. 물류업체에 대한 관리 감독에서 미숙함을 드러냈다는 평이 있습니다. 정부가 백신 납품가를 너무 낮게 책정해서 경험이 많은 업체들이 대거 입찰에 참여하지 않았고 4차례나 유찰되면서 운송시간이 촉박했던 것이 아니냐 하는 지적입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코로나19 재확산 사태 대응을 위한 4차 추가경정 예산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재석 282명 중 찬성 272명, 반대 1명, 기권 9명이었습니다. 이번 추경의 규모는 7조 8천억 원 정도입니다. 이 중 절반가량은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 조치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지원됩니다. 코로나 재확산 이후 매출이 줄어든 매출 4억 원 이하 일반 업종 종사자에게는 기본 100만 원이 지급됩니다. 소득이 감소한 특수고용 노동자나 프리랜서에게는 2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50만 원에서 150만 원을 지급합니다. 뜨거운 감자였던 국민통신비 지원 사업은 대상이 13세 이상 전 국민에서 16세에서 34세 및 65세 이상으로 축소되었습니다. 대신 중학생까지 인당 15만 원의 아동 특별돌봄비 지급 대상이 됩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장애인연금, 수당, 수급자 중 취약계층 105만 명에게도 독감 백신을 무료로 접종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정부는 오늘 임시 국무회의를 열어 추경 예산 공고안과 배정안을 의결하고 최대한 추석 전에 자금을 집행하도록 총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미국 뉴욕에서 제75차 유엔 총회가 열린 가운데 각국 정상들의 기조연설이 화제입니다. 기조연설은 코로나19 여파로 사전 녹화한 화상연설로 대체되었습니다. 먼저 문재인 대통령은 코로나 사태에 대응하는 다자주의, 인류 보편적 가치 등에 대해 말한 뒤 한반도의 종전선언을 언급했습니다. 이어 화해와 번영의 시대로 전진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길 바란다며 종전선언에 대한 유엔 및 국제사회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한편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의 연설에서는 두 국가 간의 긴장관계가 엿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중국 바이러스라고 여러 차례 지칭했고 세계보건기구 WHO는 중국 정부와 중국이 사실상 통제하고 있는 곳이라며 인간 사이에 전염이 없다는 거짓 선언을 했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환경 문제에 있어서도 중국을 때렸습니다.
중국은 매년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과 쓰레기를 버리고 독성이 강한 수은을 대기로 방출한다면서 말이죠. 반면 시진핑 주석은 미국에 관한 직접적인 언사는 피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코로나19 사태를 정치화하면 안 된다고 주장했으며 국가 간의 차이점이 있는 것은 당연하지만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대처가 있어 WHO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하며 중국은 다른 나라와의 냉전이나 전면전을 벌일 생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제주 서귀포시 범섬 근처 바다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다 실종되었던 3명이 3시간 만에 무사히 살아 돌아왔습니다. 한 명은 스쿠버 다이빙 업체 사람이었고 2명은 손님이었는데 낚싯배를 타고 나가 다이빙을 하다 조류와 바람에 휩쓸려 낚시 어선과 멀어졌습니다. 낚시 어선 선장은 이들을 찾지 못해 오후 1시쯤 해경에 신고를 했고 해경은 즉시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다이버들을 구한 것은 구조 신호용 부이, 일명 다이빙 소시지입니다. 다이빙 소시지는 1m 남짓의 구조 신호도구로 공기를 불어 수면에 띄워 사용합니다. 오후 4시 25분쯤 민간구조대가 이 빨간색 다이빙 소시지를 발견하여 무사히 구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이버 3명은 구조 당시 저체온증 증세를 보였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지난 2015년 경기도 남양주에서 한 농민분이 밭을 경작하다 문화재를 발견해서 신고했는데요. 조사해본 결과 그것은 조선왕 영조의 딸이자 사도세자의 친누나 화협옹주 이장 전의 무덤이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화장품으로 추정되는 가루가 들어있는 손바닥만한 청화백자 등 당대의 화장용품들이 대거 나왔다는 것인데요. 청화백자에 있던 가루 성분을 분석해본 결과 충격적이게도 재료는 황개미였다고 하네요. 황개미요? 이 밖에도 10점의 화장품 용기 안에는 팩, 크림, 립스틱, 파운데이션 등의 역할을 했을 거라 추정되는 다양한 재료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을 토대로 해서 만든 현대 화장품과 청화백자 화장품 용기가 개발되어 어제 국립고궁박물관에서 공개되었습니다. 박물관이 화장품 제조업체와 손잡고 만든 이 화장품은 프린세스 화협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 화장품은 밀랍이나 홍화꽃잎 등 전통 재료 성분을 함유하고 화장품 용기도 유물의 디자인을 잘 살렸다고 합니다. 오, 저도 하나 사볼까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뉴스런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제발 꼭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더 빠르게 뉴스런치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